알고 보니 개그맨 박수홍은 보살이었습니다. 지난해 연예부장, 가로세로 연구소 유튜브를 운영하는 김용호는 박수홍이 전 여자친구를 감금하고 데이트 폭력이나 저지르는 극악무도한 범죄자라고 거짓 폭로를 했었는데요. 나아가 박수홍과 결혼한 배우자 김다혜가 마약쟁이 기업인으로부터 벤츠 자동차를 받고 미국 라스베가스에 가서 마약 여행을 했다고 짧은 혀를 휘둘렀습니다. 박수홍은 최근 한 방송에 출연해서 친형에게 배신당하고 유튜버 김용호에게 공격당할 때 죽음까지도 떠올릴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고백했는데요. 박수홍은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으면 나는 죽어야 되는 존재구나라고 느낀다면서 나는 누군가 사랑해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 자책을 하면서 산에 올라가서 여기라면 한 번에 바로 기절하거나 죽거나 끝나겠지라는 극단적인 생각을 했었다고 아픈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을 이토록 괴롭혔던 김용호의 주장은 모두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김용호가 박수홍과 배우자 김다혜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렸다고 수사 끝에 결론을 냈는데요. 그렇다면 김용호는 왜 이렇게 박수홍과 김다혜를 잔인하게 괴롭혔던 걸까요? 많은 사람들은 김용호와 박수홍의 친형의 수상한 관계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용호는 박수홍과 친형밖에 모르는 일들에 대해서 자주 방송에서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한 예로 김용호는 박수홍이 김다혜의 스폰이자 물티슈업체 대표였던 유모 씨와 절친이었다며 공격했는데 박수홍은 유 씨와 절친은 아니었지만 친형의 소개로 몇 차례 유 씨를 만난 적이 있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즉, 박수홍과 유 씨가 아닌 박수홍의 형과 유 씨가 절친이었다는 겁니다. 박수홍을 나락으로 보내려던 김용호가 입을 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여 명에게 고소를 당해 구속 위기에 처한 김용호가 박수홍 친형과의 수상한 관계에 대해 입을 열지 궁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루이슈.